요코하마에서 드라마를 하나.
에?
진짜로 그런 거 있잖아요. 드라마타이즈 형식으로 진짜 찍어서 막 진지한 우리의 모습 보여줄 수 있는.
야, 솔직히 우리가 진지하면 재미 하나도 없어. 그러니까
아니, 2년 동안 진지하지 않았으니까 그런 거지.
그래.
한번 진지해야 돼.
이야기할 필요 없잖아.
그렇잖아.
한 번도 안 봤던 그림이라서.
그래. 현대레나 봐, 심각해 그거.
나 이제 생각났어.
재밌었어. 뭐야?
자기가 하고 싶은 역할을 하고 싶은 걸 해야 잘할 거 아니에요.
아니.
나무.
전 재벌 2세요.
나 나무.
써, 재벌 2세.
나무.
나무 위.
그러면 나
나무 옆에 때.
나무 위에 앉아있는데.
니는 안 하지 말 말해.
내가
그냥 신비주의.
나 진짜! 얘기해봐 빨리. 아무나 괜찮아 또 이런 거 하지 말고.
저는 아무나 다 좋아요.
저거 봐, 아무거나 다 좋아요.
정해주시면 배경이 이쁜 데서 찍는 거니까
그렇지.
진짜 원래?
그런 거 많이 살리려면 대부분 사랑 얘기가 그래 생각해가지고 노래가 이게
저도요. 그럼 사랑해로 가자.
여자가 없는데 무슨 사랑을 해?
분장하면 되잖아, 안 되잖아.
누가 할래?
그러니까 정민이 하면 되지.
나 진짜 가만히 있었어. 마지막 반전은 좀 소우처럼 확 반전되는 거 있잖아.
이제 맡길게요. 네, 진짜로. 아니, 정말로 맡길게요, 진짜로.
빠지면 네. 서로 서로 노력해서 그래요. 우리 시청자들 있잖아요. 퀄리티 높은 드라마 한번 만들어보자. 가자! 오늘 먹어!
파이팅이라고.
하나, 둘, 셋!
잠시 후 서머 어드벤처 5탄 섹시 러브 더 핫해 아슬아슬 백선정 섹시 배틀 일본 요코하마 올로케 SS501 최초 드라마 요코하마 충격 사건 아이돌 극장 시간을 던지는 소년 그리고 일본 귀신들과의 한판 싸움 2탄 그들의 운명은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일본 공동묘지에서 펼쳐진 공포 미션 묘지 통과 시간을 평균 내 팀 승패가 정해지는데 첫 주자 민준팀의 정민은 미션 내내 찢어지는 괴성을 토해내더니 10분 31초로 무사히 관문 통과. 평소 겁없기로 소문난 블루 드래곤팀의 현중은 식겁할 정도의 용감 포스를 자랑하며 무려 4분 31초로 관문을 통과했는데 민준팀 마지막 희망 형준은 초반부터 못 올라간다며 있는 생떼를 다 부리더니 결국 목이 쉬도록 비명만 질러댔는데 이제 형준에게 마지막 관문만이 남아있는 상황. 과연 형준은 무사히 돌아올 것인가.
어떻게 가라고, 나 여기. 야, 오지마! 아, 오지마! 오지마! 진짜 무서워. 아, 진짜 무서워. 어떻게 해야 돼? 나 어떻게 하라고? 아, 나 진짜.
뭐야? 아씨! 벨이 어딨어요?
진짜! 나 벨 어디냐고! 벨 어딨어, 벨?
벨 빨리! 어, 뭐야?
아, 야, 움직이지 마! 나 진짜 오지 마. 왜 안 열려?
안 열려. 나 했어!
나 했어! 나 했다고! 야, 나 했어! 빨리 내려가야 되나? 빨리!
빨리, 빨리.
아니. 몇 분 나왔는지 알아요? 빨리, 빨리. 충격의 숫자가 나왔어요. 21분 40초.
아, 어떡하지, 나? 아, 미안해, 어떡하지?
21분 40초.
왔다, 형준 왔다.
깨.
잠시 후 전세계 여심을 불태운다. 보다 뜨겁게, 보다 야릇하게 드라마 배역 정하랬더니 SS501 섹시 화보 찍은 사연. SS501의 섹시 배틀 기대하세요.
잘 어울리는데. 나 처음에 막 이렇게 찍어가지고.
시작.
갔다 와.
가서 락을 보여줘. 한국 락의 진수.
뒷모습 봐.
아, 여기구나. 어떡해, 무섭다.
영상이 소리 지르는 소리 듣고 싶어, 난 무조건.
뭔 소리야? 아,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오, 오, 아유. 깜짝아. 어, 깜짝아. 아, 여기구나. 어머, 어이, 징그러워.
소리를 이렇게 하나도 안 지르셨어요.
한 번 질렀는데?
그랬어요? 너무
어!
11분 18초.
이런 게 더 무섭다니까?
콤비션 결과 민준팀 15분 56초, 블루드래곤팀 6분 26초. 결국 블루드래곤팀이 50점을 획득하며 최종 승리 결정. SS501 서머 어드벤처 아이돌 월
온천. 온 세상에 천하 통일.
온천.
잠이 들겠다.
일본 최고의 온천 휴양지 하코네. 탁 트인 경치 속에서 즐기는 노천 유황 온천. 이곳에서 온천도 즐기고 드라마 배역 선정 게임도 펼쳐보자.
야. 자, 들어갈까?
아, 난 공포특급 하는 줄 알았지.
난 공포특급 하는 줄 알지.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아, 뜨거워.
뜨겁지?
남자가.
이게 물 먹으니까 자꾸 내려가요. 아, 영생이 아니니까 수위가 이게 올라가잖아, 침이.
나 들어가면 다 쏟아지겠다, 이거.
아, 근데 이 좋긴 좋은가 봐요.
좋아요.
피부에 따가웠던 게 그런 그쪽 부분들이
몇 초 들어갔다고 그걸 느껴?
진짜. 아, 집어넣으면 익을 것 같아.
우리 지금 no pants야, no pants야.
영미야, 여기 내가 유학하고 있는 캐나다야. 지금 영어 실력은 많이 늘었고. Hello, 어때? 안 어색하지? <laughs> 여기는 바로 알프스 산맥에 있는 호수인데 마치 바다 같아. 야, 그리고 여기가 내 집이야. 어때? 그냥 조금씩 조금씩 아르바이트에서 번 돈으로 샀어. 공부한 결과가 조금 초라하지? 좀 더 멋지게 해보고 싶었는데 자금이 그렇게 넉넉지 않았어. <laughs> 여기가 바로 싸움을 하는 격투장이야. 김명준, 한번 붙자! 야! 지지해줘요. 이야, 김명준 돼지!
어디다? 아, 진짜!
갔다.
난 머리 때문에 밀어.
저기 들어갔다 나왔어, 물 때문에.
아, 근데 왜 이렇게 벗겨지지나?
일로 오세요. 그냥 보시면 알 거예요. 지금 저희 세 명밖에 없잖아요. 이틀 동안에 한 미션의 승리.
승자의 여유라고나 할까?
아, 그들은 떠났습니다. <laughs>
게임도 이렇게 해요, 정말로?
원 온천이야. 여기서 그냥 몸만 담그면 그게 장이지. 근데 이제부터 뭐 어차피 우리는 깨지니까. 정말 그 말대로 깨, 깨, 깨. 이게 현실화됐어. 이제 형주 씨랑 저랑 이제 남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깨지는 거예요? 왜 남이 돼요?
맞을까?
정말 남이야.
정말 아니야. 콩밤에는.
근데 기분 좋아요. 뭐 어차피 친구들은 온천은 갔지만 저는 이곳 아름다운 자연과 함께 할 수 있으니까 저는 그것도 좋아요.
눈에 써있어요. 기분 나빠요. 기분 나빠요.
눈에 써있다면서요.
이렇게 입이 내려갔어요, 지금.
제가 일본 와서 한 2달 넘게 있었는데 이런 여유를 가지고 뜨거워 하지마.
아뜨가 저기 야경을 보면서.
야경? 야경?
야경이 아니고 뭘까? 조경?
민중팀은 뭐 하고 있는지 혹시 알고 계세요?
뭐 집에서 라면 먹고 자고 있겠나?
나! 우리 헤어지자고 했잖아. 야! 뭐야? 아프다. 넌 누구 만나는 거야 지금? 너 진짜 그때 불능이야. 가만히 있어봐! 이쪽을 때렸는데 이쪽이 넘어? 금방! 함부로 춤추는 거 아니야, 아무데나. 미안해. 이러지 마. 이러지 마.
미안하다고.
Fight! Let's fight! 저희가 여기서 게임을 할 거예요. 어때요? 장소 괜찮죠?
괜찮아요. 야, 여기서 하자, 야. 신발 벗자.
저 여기서 할게요. 그러게 저희 그렇게 격하게 안 할 거예요. CF처럼 이쁘게만 하면 되죠 뭐. 앉아서 그냥 신발 벗기는 척 하면서 계속 웃고만 있으면 돼. 광고주를 위해서.
우린 역시 이거 아니면 안 돼요.
맛있는 이 공기 일본으로 오세요.
우리가 기다리고 있다고요. 저 받으러 가볼까?
끝났어.
그래 가자.
이쪽 팀에 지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어떻게요? 주인공?
주인공이 좀 어휴.
어떻게? 어떻게?
All that I have is all that you've given me. Did you never?
여기서 이기시면 역할을 고르실 수 있습니다.
야, 나 주인공은 안 할래. 야, 지친다. 빨리.
All that I have is all that you've given me.
아, 좀 일어나야겠다.
All that I have is all that you've given me. Did you never worry that I come to depend on you?
SS501의 최면 시간입니다. 레디 서! 지금 당신은 어디를 걷고 있죠?
말 타고 승마장을 가고 있어요.
이제 거기 가서 무엇을 하나요?
말한테 당근 주려고 가고 있어요.
그 말 얼굴을 자세히 보세요.
얼굴이 길고 색깔이 시커멓고 주먹이 보여요.
우승팀 최고 배역 결정 게임. 물속에서 숨 오래 참기. 승자는 배역을 정할 수 있다.
하나, 둘, 셋. 아, 못 버티겠다. 원래? 방금 얘 말했는데?
응?
진짜 뜨거워, 이러잖아. 나 끄다가. 축하합니다. 김규종 씨 1등 하셨습니다. 야, 너 늦게 들어갔지?
아니.
근데 너 뭐, 말소리가 왜 다 들렸지?
나 들어와서만 있어. 잘 봐.
들리지? 아니, 안 들려.
아, 리플이 들려.
무슨 소리야, 내 귀는 바깥으로 빼놨는데.
오늘 1등은 김현중 씨가 하셨어요.
왜요? 네가 늦게 들어갔잖아.
아니지. 뭐가 아니냐? 카메라 돌려보면 안 돼.
민준팀 최악 배역 선정 게임. 침대 위에서 안대하고 양말 씨름하기. 패자에겐 최악의 배역이 주어진다.
야, 왜 벗겨? 저지.
양말을 찢어버리겠어.
아, 진짜 치사해.
내 정열을 보여주마.
아, 어떡해! 장난 아니야. 안 돼! 안 돼! 야, 내렸다! 아! 오! 잠깐만요, 이거 정말 바꿔. 잠깐, 양말 바꿔, 양말 바꿔, 양말 바꿔. 아, 발이 미끄러워! 아, 발이 미끄러워!
야, 다시 하자. 다시 하자.
아, 어디 장난 아니야, 진짜. 이거 장난 아니야. 얘 발가락 왜 이래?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
주인공!
나 주인공 한 번도 못 해봤거든.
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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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다. 황영재! 제일 분량 없는 나. 친구 2. 나. 종이는 친구 1.
우리는 팀이니까.
그래. 친구 1. 김유정. 아, 이제 저 패배자 losers 팀에서 이기신 분은 이제 기자 역할을 하는 영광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정민 씨가 한 60분 하겠네요.
그래서 어울리잖아요, 기자.
같은 승자입니다. 정말 수고하셨어요, 정민 씨도.
저 오늘 쉬고 싶었는데. 정말 미친 듯이 쉬고 싶었는데. 어디가? 야! 하지마. 하지마! 뭐세요? 나를 다시 찾고 있어요. 이 거울을 보면서 날 다시 찾는 거예요.
저는 오늘 아침은 든든히 먹어두라. 저녁은 지옥에서 먹을 테니. <laughs>
빵타!
오직 한 가지의 간절한 소원. 그 바람은 우리 삶 속에 오묘한 일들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자, 야, 효리한테 고백했냐? 어때? 사귀기로 했어?
아니, 나도 좋아한다고 말하고 싶은데 얼굴만 보면 말이 막혀서 나도 죽겠다.
야, 그게 뭐가 어렵냐? 너 자꾸 시간 끌면 내가 먼저 고백한다.
야! 뭐 임마?
야! 공 빨리 안 던지고 뭐해? 빨리 안 던지면 내가 진짜 효리한테 고백한다. 야! 공 빨리 안 던지고 뭐해?
갈게.
야, 표정이 왜 그래? 어? 무슨 일 있어?
아니야.
암튼 오늘은 그만하자. 나 현중이 만나러 가기로 했거든.
아, 그래?
어차피 나도 뭐 아빠랑 만나기로 약속했으니까.
그럼 나 어차피 너네 집 가는 길이니까 나 너네 차 좀 태워주라. 응?
아, 어떡하지? 나 집에 가는 길이 아니라 오늘 엄마 생일이거든. 그래서 아빠랑 같이 선물 사러 가기로 했어. 미안하다. 다음에 데려다 줄게.
그래, 그럼 난 그냥 자전거 타고 가야겠다. 그럼 나 먼저 갈게.
잘 가라.
다음에 보자.
잘 가. 어? 현준이네? 어, 현중아.
몽생아. 몽생아.
무슨 일이야? 왜 울어?
규종이가
규종이가 왜? 아, 울지 말고 말해봐.
죽었대.
뭐? 아니, 규종이가 죽다니. 아까 낮에 나랑 너 만난다고 자전거 타고 갔는데?
아까 낮에 오다가 음주운전차에 박아서.
말도 안 돼. 그럴 리가.
어차피 너네 집 가는 길이니까 나 너네 차 좀 태워주라.
다음에 데려다 줄게.
그럼 난 그냥 자전거 타고 가야겠다.
아까 낮에 내가 태워주기만 했더라도 이러진 않았을 텐데. 규종아, 미안하다.
절친했던 친구의 안타까운 죽음. 영생은 친구의 죽음 앞에 아무것도 할 수 없던 자신을 원망하고 있었다.
야! 공 빨리 안 던지고 뭐해? 빨리 안 던지면 내가 진짜 효연한테 고백한다.
어떻게 되는 거지?
야! 공 빨리 안 던지고 뭐해?
어.
야, 너 표정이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아니, 너 어떻게 된 거야? 어제 분명히.
나 뭐. 아무튼 오늘 그만하자. 나 현중이 만나기로 했거든.
어? 뭐라고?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무슨 일 있어?
규종이는 분명 어제 사고로 죽었었는데.
이상해. 야, 뭘 그렇게 생각해. 빨리 가자니까.
아니야.
너 어떻게 할 거야? 나는 자전거 타고 갈 건데.
뭐? 자전거? 뭐야, 아직 어제 사고가 일어나기 전인가? 아, 그럼 규종이가 자전거를 타지 않게 하면 사고를 막을 수 있을지도 몰라. 그럼 나 아빠가 데려오기로 했으니까 우리 아빠 차 타고 같이 가자. 약속 장소까지 데려다 줄게.
진짜? 나야 좋지 그럼. 빨리 가자.
그래.
왔어? 자전거 타고 온다더니.
영생이 이쪽 온다길래 차 타고 편하게 왔어.
야, 영세 넌 확실하게 규종이한테만 잘해주냐?
무슨 방해 같아서 오는 길에 그랬지. 여긴 웬일이야? 처음 오는 편의점 같은데?
규종이가 웬일로 여기서 보자고 하네?
실은 현중이네서 하룻밤 자기로 했거든. 너도 온 김에 자고 가자.
아니야, 오늘 엄마 생신이라서 일찍 가봐야 돼.
그럼 다음에 보자. 잘 가고.
그래. 다음에 보자. 갈게. 다음에 봐.
재밌는 거 뻔하고.
武術世家功 夫了得嘅英雄所創啊！
아이돌 월드는 언제 하지?
이곳이 바로 단돈 1,000엔 때문에 살인사건이 일어난 현장입니다. 오늘 오후 7시쯤 용의자 박모 군은 게임비 1,000엔을 훔치려다 이를 저지하던 시민들을 흉기로 찔러 살해했습니다. 피해자는 아이돌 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김현중 군과 김규종 군으로 밝혀졌습니다. 이 두 사람은 박모 군을 저지하려다 몸싸움을 벌이던 중 어처구니없게도 사고를
이게 무슨 소리지? 규종이랑 현중이랑 죽었다고? 처음 오는 편의점 같은데?
규종이가 여기서 보자고 하네?
내가 시간을 돌려서 규종이를 살려놨는데 이건 말도 안 돼. 나는 그녀를 너무나 사랑한다. 나도 사랑해.
난 더 좋아하시는
완전 짝꿍 이게 뭐야?
진짜.
확신했어. 그게 뭐야?
아, 절대 편집하지 마세요. 형준이 너도 성인이 되었구나. 어른이 되는 나이. 가끔 형준이 엉덩이에 이게 이렇게 들어간다. 또 왔어. 어두운 걸 좋아해서 불 끄면은 여기는 욕조고.
몰라 몰라.
사랑.
다음은 화장실이에요.
진짜로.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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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